네, 오늘은 심방세동 시술한 이후에 이제 조동이 재발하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조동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세동과 좀 비슷하면서도 좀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심전도를 보시면 이제 우측이 보통 이제 세동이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이제 좌측에 나온 심전도가 이제 조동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보시는 것처럼 심방세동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세하게 떨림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심전도를 보았을 때 아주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의 미세한 떨림이 심전도에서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초기 심방세동 같은 경우에는 증상이 자주 빈번하게 발생하지만 지속성으로 변화된 경우에는 이제 요런 증상 자체를 못 느끼는 경우들이 꽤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좌측에 보이는 요 조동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떨리는 형태 자체가 우측의 세동보다는 상당히 진폭이 큰 걸 볼 수 있습니다. 오르락 내리락 하는 진폭이 크기 때문에 오히려 세동보다 조동을 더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박동수 자체도 세동에 있어서 빨리 뛰는 경우가 있지만 심방조동 같은 경우에는 보통 150회, 빠른 경우에는 200회 이상 올라가는 경우도 꽤 있기 때문에 오히려 조동이 있는 경우에 기존에 있던 세동보다 더 힘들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뒷부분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 심방세동이나 심방조동도 마찬가지로 혈전증이 발생해서 뇌경색의 위험은 있습니다. 하지만 조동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혈전증의 위험은 조금 낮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항혈전제는 복용하는 게 원칙입니다. 그리고 이제 치료에 있어서도 뒷부분에서도 또 설명은 드리겠지만 조동 같은 경우가 세동에 비해서는 보통 시술적인 치료에 있어서 조금 더 간편하고 용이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좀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오히려 세동 치료를 하고 조동이 재발함으로써 더 힘들다는 분들이 있어서 왜 그런지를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그림은 잘 아시는 것처럼 심방세동 치료를 하는 걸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이제 왼쪽, 여기가 이제 왼쪽의 심장이 되는 것이고 여기가 오른쪽 심장이 됩니다. 그래서 보통 심방세동 치료는 왼쪽 심장에서 치료를 하게 되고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점을 콕콕 찍어 놓은 것들, 이렇게 이제 광범위한 영역을 치료를 하는 것이 보통 심방세동의 치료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시술 시간도 길고 회복 기간도 하루 이틀 정도 조금 길게 나오는 것이 문제 있고요. 하지만 조동 같은 경우에는 보통은 여러 종류의 조동이 있지만 가장 흔한 것들을 말씀드린다면 이제 우심실, 오른쪽 심장에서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조동 같은 경우에는 이 오른쪽 심장을 뺑뺑 도는 신호가 발생을 하면서 생기는 게 가장 흔한 형태, 거의 90% 이상이 요런 형태의 조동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요것은 치료도 비교적 간단한 것이 보시는 것처럼 오른쪽 심장에서 이렇게 뺑뺑 도는 신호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한 부분을 잘라주면, 그래서 이런 도는 신호가 돌지 않도록 만들어주면 보통은 이제 조동 자체가 없어지기 때문에 좌측 심장 전체를 광범위하게 치료하는 것에 비해서 비교적 시술 자체가 간단합니다. 요건 이제 전형적인 가장 흔한 형태의 조동인 경우에 한한 것이고요. 좀 비전형적인, 좀 특이한 형태의 조동 같은 경우에는 세동만큼의 좀 힘든 시술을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하나를 보여드리면 요건 이제 전형적인 가장 흔한 형태의 조동의 형태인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오른쪽이 아닌 왼쪽 심장에서 이렇게 뺑뺑 도는 신호가 발생을 하게 되는데, 치료 자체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요 뺑뺑 도는 신호를 잘라주는 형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게 되는 심방세동의 이런 광범위한 영역의 치료가 아니라, 이렇게 광범위한 영역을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 일부분 1cm에서 한 2cm 정도 됩니다. 1, 2cm 정도 되는 부위를 이렇게 시술을 해서 잘라주면 이렇게 뺑뺑 도는 신호가 없어지기 때문에 시술 자체가 보통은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그리고 회복도 좀 빠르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심방세동 시술할 때 보통 조동이 같이 진단이 된 분들은 시술을 하면서 세동 치료를 하면서 조동 치료를 같이 하게 되는데, 보통은 이제 세동만 진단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조동 치료를 굳이 하지는 않기 때문에 세동 치료를 한 이후에 오히려 조동이 부각이 되면서 또 새롭게 진단이 되면서 조동이 진단이 되면 오히려 시술했는데 더 불편하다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경우에 이렇게 흔한 형태의 전형적인 조동이라고 하면 보통 이제 세동에 비해서 비교적 간단한 형태의 조동 치료만 하시면 요 조동 같은 경우는 재발률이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그 이후에는 이제 치료 효과를 잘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흔한 형태의 거의 90% 이상의 흔한 형태가 아닌 비전형적인 조동인 경우가 문제가 되는데, 아까 보신 것처럼 일반적인 형태가 아닌 다른 것들을 다 비전형적인 조동이라고 하고요. 요것도 이제 비전형적인 조동입니다. 그래서 심방세동 시술을 요렇게 다 하신 이후에 조동이 발생하였다면 아까 보여드린 일반적인 형태가 대부분이긴 하지만 그렇지 않은 비전형적인 조동인 경우에는 이제 왼쪽 심장에서 심방세동과 유사한 형태의 시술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비전형적인 조동 같은 경우에는 세동 시술을 할 때 왼쪽 심장에 광범위하게 치료를 해놓지만 우리 몸의 모든 조직은 재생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다 전기로 태우거나 얼려서 시술을 해놨지만 그 일부 조직들이 다시 되살아나면서 이렇게 회복이 되면 어떻게 되나요? 여기 그 부정맥 세포들을 없애놨지만 여기가 회복이 되면서 틈이 생기게 됩니다. 틈이 생기게 되면 이 틈을 통해서 이렇게 뺑뺑 도는 형태의 부정맥이 생기게 되는데, 요게 바로 이제 조동, 그 중에서도 비전형적인 조동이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흔한 형태의 전형적인 조동보다 이제 치료가 좀 힘들고요. 그렇다고 해서 뭐 세동만큼 힘든 것은 아니고 세동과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치료를 하게 되고, 일부 이렇게 재발한 틈이 생긴 부분을 찾아가지고 그 부분을 다시 재치료를 하는 형태가 보통 비전형적인 조동의 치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심방조동으로 재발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렇다 하더라도 세동보다는 뇌경색이나 뇌졸중의 위험이 낮다 하더라도 비슷한 수준의 항응고 치료를 권고하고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장 흔한 형태, 거의 90%가 이제 전형적인 조동인데, 세동 치료하기 전에 조동이 진단이 안 되어서 세동 치료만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대부분은 그렇게 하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세동은 없어졌지만 그 이후에 이제 조동이 새롭게 진단되면서 전형적인 조동에 대한 치료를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 경우에는 세동만큼 그렇게 힘든 치료는 아니기 때문에 보통 1시, 2시간 내에 끝나는 치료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크게 부담은 안 가지셔도 될 것 같고요. 또 세동 치료를 한 이후에 발생한 어떤 비전형적인 심방조동인 경우에는 어쨌든 세동에 준하는 재시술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동 이후에 틈이 생긴 부분을 다시 찾아서 거기를 다시 시술을 하는 과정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전형적인 조동만큼 보다는 간단하진 않지만 그래도 비전형적인 조동에 있어서도 시술 이후에 완벽하게 치료가 된다면 이제 증상을 느끼는 일은 거의 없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세동 이후에 새롭게 이제 조동이 발생한 부분들이 있는데, 이게 이제 조동과 세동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리고 시술을 한 이후에 왜 이런 증상이 또 생기는지를 말씀을 드렸고요. 전형적인 조동이 제일 흔하고 대부분 발생하는 것이기 때문에 주치의 선생님과 상의하셔서 만약에 이제 전형적인 형태가 의심이 된다라고 하면 간단한 시술을 통해서 이제 완벽하게 제거를 할 수 있고요. 다만 이제 비전형적인 조동의 형태로 의심이 된다라고 하면 조금 더 상의를 하시고 재치료 또는 재시술하는 것도 진지하게 고민해 보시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